제주 성산 지역에서 청정 용암해수를 활용하여 맛있는 강도다리를 친환경적으로 양식하는 영진 영어조합 법인. 영진 영어조합 법인은 내 아이도 안심하고 먹는 깨끗한 수산물이라는 경영 철학으로 안전한 수산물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관리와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친환경 미생물 발효 사료를 개발해 특허 출원 중에 있으며 항생제 사용을 최소화하고 안전하고 건강한 수산물만을 생산합니다. 영진 영어조합 법인, 주식회사 영진수산, 신호 영어조합법인의 양식장은 각 1,500평, 총 4,500평으로 연간 500여 톤의 건강한 강도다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 전국 강도다리 어가 125개 업체 중 제주도가 60개 업체로 전국 총 어가의 48%를 차지하고 있으며 제주도의 생산량은 전국 총 7,731톤 중 4,203톤으로 54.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강도다리 어가의 생산량 총 7,731톤 중 500톤을 영진 영어조합법인에서 안정적인 물량과 합리적인 단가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영진 영어조합법인은 철저한 관리로 제주도에서 HACCP 인증을 받은 7개의 강도다리 어가 중 3개의 강도다리 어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생물 발효사료 활용으로 2024년에는 친환경 인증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끊임없는 연구로 양식어업 및 마을어업, 유통 가공 부문의 공로를 인정받아 제주특별자치도 주관 제10회 수산인의 날 제주도지사 상인 어업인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강도다리는 이름처럼 강을 좋아하는 도다리로 광염성 어종으로 바다는 물론이고 기수지역이나 강하류에도 분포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일본 북부 오호츠크해, 베링해, 미국 캘리포니아 남부에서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강도다리는 일반 가자미류보다 단가가 높고 넙치에 비해 육질 강도가 높아 씹는 식감이 우수한 백색의 고급 어종입니다. 가자미과에 속하는 강도다리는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한 고품질 단백질과 눈 건강과 혈액순환 개선에 좋습니다. 또한 면역력 강화와 갑상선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영진 영어조합법인의 강도다리는 치어부터 출하까지 모든 과정을 모니터링하고 철저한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제주 동부 지역에만 매장되어 있는 용암의 수는 바닷물이 화산 암반층에 자연 여과되어 미네랄과 영양염류가 풍부하고 병원균이 없는 청정 자원입니다.
용암해수의 수온은 강도다리 양식에 최적화되어 있어 강도다리의 건강과 안정적인 고품질의 강도다리 생산량을 확보하였습니다. 제주에서 단 7개의 업체만 받은 HACCP 인증시설로 수질, 사료, 출하 제한, 약품, 수조 등을 상시 모니터링하여 건강한 강도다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영진 영어조합법인은 항생제 저감과 어체의 건강관리, 상품성 유지를 위해 미생물 발효 사료를 개발하여 직접 배양하고 발효시켜 고품질의 강도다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탐나는 강도다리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상표권 획득을 하였습니다. 준비된 양식장 영진 영어조합법인은 더 큰 바다로 나아갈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물량 공급 및 합리적 단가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공동 마케팅 제품 개발 협력을 통한 상호 이익을 창출하여 지속가능한 성장, 친환경 양식을 통해 미래 먹거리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겠습니다. 내 아이도 안심하고 먹는 깨끗한 수산물. 영진 영어조합법인이 만들어가겠습니다.